안녕하십니까, 호위무사입니다. 오늘은 이 골프 시즌이 돌아왔기 때문에 골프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대부분 제 같은 경우는 골프를 한 십몇 년을 쳤어요. 40대 초부터 아마 제가 골프를 친 것 같은데, 제가 이 골프 치면서 하여튼 골프만큼 어려운 운동이 없는 것 같아요. 골프라는 게 이 공이 작은 공을 또 채가 좀 길잖아요. 긴 상태에서 또 옆으로 이렇게 보내는 운동이다 보니까 이게 운동신경하고는 운동신경이 좋으면 금방 골프를 잘할 것 같지만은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. 골프가 그렇게 <laughs> 어렵습니다. 해보시면 알 겁니다. 그런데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골프를 할 때 초보자들이나 중급 되신 분들은 제 말에 조금 이렇게 귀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. 초보자분들은 대부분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 보면 아이언 몇 번 치다가 처음부터 끝에까지 이게 드라이버만 줄구장창 한 막 몇 수십 번 그렇게 두드리고 이제 거의 한 시간씩 두드리고 그리고 필드를 나갑니다. 가보면 드라이버는 물론 이제 몇 개도 잘 맞기도 하겠지만은 실제로 드라이버의 확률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18홀에 4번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 또 골프는 사실 드라이버가 또 잘 나가야 또 골프 좀 치게 보입니다. 처음에 드라이버가 안 나가면 일단은 골프는 재미가 없어요. 그래서 드라이버에 좀 줄구장창 이렇게 초보분들은 <clears throat> 자존심도 상하고 비거리가 안 나면 상당히 좀 자존심이 많이 상해합니다. 그래서 드라이버를 좀 집중적으로 연습하는데, 이제 골프를 어느 정도 치시다 보면 그 방법이 달라져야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4월 달에 우리 그 저기 이제 4월 달부터 해서 이제 운동을 좀 다닐 좀 계획을 갖고 있는데, 일단은 연습을 하실 때 제일 짧은 <clears throat> 어프로치부터 연습해야 됩니다. 어프로치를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는 연습장에 가면 거의 한 60% 정도를 할애합니다. 샌드, A, 피칭 그것을 아주 설거지 하는 정도로 다루는 것을 제가 많이 연습을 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아이언을, 숏 아이언을 피칭 A 샌드 거기를 100m 안에 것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아이언 좀 연습하고 그 드라이버 몇 번 치고 끝납니다. 근데 저도 이제 그 연습장을 한때는 좀 오래 다녔습니다만은 좀 초보분들은 보면은 오로지 <laughs> 드라이버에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언에 집중을 한 걸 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요지는 뭐냐면 제가 영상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첫째, 숏 아이언의 이 어프로치를 집중적으로 하시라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렇게 해서 방법으로 가보셨으면 합니다. 그 연습 방법을 첫째 바꾸세요. 그래서 어프로치, 짧은 걸 연습을 계속 샌드 A 피칭을 이렇게 다뤄서 <clears throat> 자기만의 이 트레이닝을 하셨으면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